예, 다복방송에 오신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소원 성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전적으로, 그 다음에 건강, 신체적으로, 또 가정이 화목하고 행복하고 모든 뜻하는 바가 이루어지길 기원합니다. 자, 그럼 <clears throat> 오늘은 천수경에 신묘장구 대다라니 들어갑니다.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본문 내용으로. 나마 아리아와로 기테스와라야 보디사바야 마하사바야 마하까루니까야. 이 내용을 불교 학계에서는 어떻게 하냐면은 나말은 나모와 같은 뜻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나마와 나모는 글자가 다르죠. 그럼 글자가 다르면 뜻도 달라야 합니다. 근데 같은 뜻이래요. 그 다음에 알약 바로기제 세바라야 하면은 이거는 불교학계에서 해석을 못합니다. 해석을 못하니까 관세음보살님의 본명이랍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의 이름이라는 거죠. 제가 예전에 영상 올린 적이 있습니다. 불교계에는 경전에는 수천 수만의 보살 부처가 있다 그랬죠. 그거는 다시 말하면 불교학계에서는 경전 속에 있는 글자를 수천 수만 개의 글자를 해석을 못한다라는 거와 일치되는 겁니다. 하여튼 글자를 해석 못하는 거는 모조리 다 부처님 이름, 보살님 이름으로 적어놨습니다. 불교학계에서. 그러면 지금이라도 이 다복방송에 와서 알려달라고 하면 되잖아요. 아니면은 이 다복방송의 영상을 보고 배우세요. 더 이상 거짓과 조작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또 모지 사다바야 해놓고 이거는 보살의 원음이랍니다. 그럼 보살의 원음이 있으면 가짜 음도 있고 원음도 있고 뭐 그렇습니까? 마하사다바야 하면은 이거는 마하살, 큰 보살의 의미. 큰 보살이 있으면 작은 보살이 있고 중간 보살이 있고 <laughs> 이렇겠네요. <laughs> 무슨 보살을 걸레로 만듭니까? 불교학계 정신 차리세요. 마하가로니가야, 이거는 또 대자 대비의 뜻이랍니다.
전신에 다 보살 이름이고 부처님 이름입니다. 이 나마는 나모와 같은 뜻이라 그랬죠. 같은 뜻 아닙니다. 자, 나모는 나라는 행상, 모습, 모양의 주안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나마는 나라는 존재, 나라는 존재의 주안점이 있습니다. 존재와 행상은 다른 거예요. 행상은 겉으로 보이는 이 모습, 모양을 말할 때 나모하고, 나마는 내면적인 존재, 그 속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마음 할 때 이 마자가 이 마자입니다. 마음, 속마음 할 때 마자가. 그리고 오늘날 모양, 모습 할 때가 모입니다. 나모 할 때 모. 자, 그리고 그러면 정확하죠. 불교학계는 똑같다고 이렇게 거짓말하고 있습니다. 거짓말하는 건지 몰라서 조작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리아와로 기테스와라야 해놨습니다. 이거는 자, 와로 기테스와라에 아리아가 붙었습니다. 아리아. 이 아리아는 자, 이거 관세음보살의 본명 아닙니다. 뭐 관세음보살의 본명이 있으면 가명이 있고 필명이 있고 아명이 있고 무슨 관세음보살을 갖다가 걸레로 만들어버립니까? 오늘날의 불교학계에서. 아닙니다. 이 무슨 부처님 이름 아니에요. 자, 정확한 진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아리아 해놨습니다. 아리아는 우리 오늘날도 씁니다. 우리 소로 논 갈고 밭 갈 때 아리아, 아리아 합니다. 아리아, 자리아, 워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아리아 하면은 똑바로 가다, 옳게 가다 이런 뜻이 아리아입니다. 자리아 하면은 이는 옆으로 가다는 걸 자리아 합니다. 산스크리트 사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빨간 줄을 쳐놨습니다. 읽어드릴게요. 자, 알아 하면은 알아서 하는, 순종하는, 올바르게 하는.
그래서 아리아는 산스크리트 사전에 올바르게 하다, 똑바르게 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 와로 기테스 와라야 해놨습니다. 이거는 말한 대로 이루다 라는 뜻입니다. 말한 대로 이루다. 이거는 예전에 올린 영상에 정확하게 해석해 놨으니까 그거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에 야는 학답, 학정. 우리가 오늘날도 야를 쓰죠. 끝에. 야를 쓴다는 거는 강조하는 뜻입니다. 강조, 확정적으로. 그 다음에 보디 해놨습니다. 이 보디는 불교학계에서는 보살이랍니다. 보디를 해석을 못하니까 보디를 보살이래요. 보살. 이 보디는 제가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제 손가락으로 짚은 곳에 형광펜으로 칠해를 해놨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보디 하면은 완전하게 알다, 지혜, 진실, 지식. 자, 보는 보약, 우리가 보약이라 그러죠. 할 때 보자입니다. 그러니까 도와주다, 완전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 D 하는 거, 이는 D는 우리가 지혜하죠. 우리 지혜. 알지자를 씁니다. 그 알지자의 지자가 이 D입니다. 오늘날은 G라 그러지만 옛날에는 D라 그랬습니다. D. D 하면은 이게 지혜입니다. 지혜, 진실을 보, 완전하게 하다. 그 다음에 이 사트바야 해놓은 거, 이 사트바야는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에서 수도 없이 제가 해석해 드렸습니다. 완성하다, 이루다, 승리하다 라는 뜻입니다. 순 우리말이에요. 완성하다, 성취하다, 이루다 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마하 하는 거는 이것도 예전 영상에서 수도 없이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많은 것을 사드바야, 이루다, 성취하다, 이루다, 승리하다. 그 다음에 마하 똑같죠? 까루니까야. 자, 이 까루니까야. 이 까루니까야는 무슨 대자 대비 부처님 아닙니다. 보살님 이름도 아니고요.
가루니 하면은 알곡과 가라지를 가른다라는 뜻이죠. 가른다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이 가야 해놨습니다. 가야는 당연히 그래야 한다. 그렇게 하겠노라 라는 뜻입니다. 가야. 가는 옳을 가짜입니다. 그러면은 자, 이제 이 남아 이 내용, 이 신묘장구 대다라니의 두 번째 단락의 이 내용은 무슨 여러분들도 이제 아셨겠지만은 무슨 보살님들 이름, 부처님 이름 쭉 나열해 놓은 거 아닙니다. 그죠? 무지무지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 오늘날에 지금 현상을 정확하게 하느님께서 미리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 결과까지 말씀을 해 놓으신 겁니다. 정말 대단한 내용입니다. 이걸 부처님 이름이라고 무슨 관세음보살 이름, 그것도 본명이라 그러고 가명이 있고 본명이 있고, 이 뭡니까? 보살도 원래 이름이 있고 마하살 큰 보살도 있고 작은 보살도 있고 대자 대비 있고 뭐 이게 뭡니까? 이거는 무슨 완전히 경전을 걸레로 만들어 버렸어요. 큰 보살 있고 작은 보살 있고 본명이 있고 가명이 있고 원래 이름 있고 가짜 이름 있고, 이 뭡니까 이게? 이게 오늘날의 불교학계의 현실입니다. 거짓과 조작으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이거 바로 잡아야 됩니다. 바로 이걸 바로 잡는 일에 다복방송이 힘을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복방송에 힘을 실어주세요. 이거 너무 조회수가 너무 안 나와요. 공유도 좀 눌러주시고요. 조회수 좀 해줘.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 내용은 자, 오늘날의 현실을 미리 예견이라도 한 뜻이 말씀을 해놨습니다. 자, 보세요. 하느님이라는 존재는 옳은 말로서 이루노라. 그러니까 옳은 말로서 이루는다는 것은, 옳은 말이라는 것은 진실이죠. 그래서 진실로서 이루노라. 그러니까 하느님의 역사는 진실로서 다 이루는 거다. 진실로서. 거짓으로서 이루는 거는 없다. 거짓으로 이루는 거는 악마가 하는 짓이고, 하느님의 역사는 다 진실로서 이루는 것이다. 이게 바로 이 내용입니다. 무슨 저기 저 관세음보살의 본명 아닙니다. 무슨 관세음보살 뭐 본명이라 그래요. 그거 아닙니다. 이거는 하느님께서는 진실로서 모든 것을 이루노라.
보디 하면 진실이, 사드바야 하면은 승리하노라, 이루노라, 성취하노라. 진실이 승리한다. 그러면 이거는 다시 말하면은 거짓과 진실이 싸우고 있다라는 내용이죠. 거짓과 진실이 싸우고 있는데 누가 이긴다고요? 승리한다고요? 진실이 이긴다라고 해놓은 겁니다. 오늘날의 지금 현재 세계, 우리 오늘날의 세계하고 지금 정확하게 일치하는 내용입니다. 지금 이 지구의 운명을 좌우하는 세기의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지금 미국에서 대선 부정으로 지금 전쟁이 전쟁 아닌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영적 전쟁입니다. 진실과 거짓의 전쟁. 이게 바로 그 진실과 거짓의 전쟁에서 결과는 진실이 승리한답니다. 진실이 승리하노라. 이 하느님의 존재가 말씀하시는 거죠. 마하사드바야. 많은 것이 이루어질 것이다. 많은 것이 이루어진다. 뭘로? 진실로서. 까루니 하면은, 까루니까야 하면은 알곡과 가라지를 선별해서 가야 옳게 하노라. 이거는 하느님 자녀와 마귀 자녀, 진실과 거짓을 갈른다. 구분지어서 갈라서 거짓을 버림으로써 옳게 한다, 하노라. 이게 바로 신묘장구 대다라니의 두 번째 단락의 내용입니다. 무슨 보살, 무슨 보살, 큰 보살, 작은 보살, 관세음보살, 본명, 관세음보살, 가명, 뭐 대자 대비 보살, 뭐 이렇게 보살 순전히 보살 이름 적어 놓은 거 아닙니다. 이게 불교학계 해석인데 지금 내용대로 하면은 간자재 보살, 마하보살, 대비존께 기어이 합니다가 해석입니다. 이 자비롭고 성스러운은 불교 학계의 내용대로라면은 여기에는 단어가 없어요. 그런데 자기들이 보니까 간자재 보살, 마하보살, 대비존께 기여합니다 하고 해석을 해놓고 보니 좀 부족하거든. 좀 뭔가 허전하거든. 그러니까 자비롭고 성스러운이라는 단어는 없는데 이걸 집어넣은 거예요. 이게 조작입니다. 집어넣어서 없는 걸 집어넣어 가지고 조작을 한 거예요. 그렇게 거짓말을 한 겁니다. 불교학계에서.
그래서 다 틀린 거예요. 부처님 이름, 보살 이름 아닙니다. 이 내용은 지금 오늘날의 현상의 결과치, 오늘날 진실과 거짓의 전쟁이 일어날 것이고, 거기서 진실이 승리할 것이고, 그리고 진실이 승리하고 나면은 많은 거러지들, 그러니까 마귀 새끼들, 거짓을과 진실을 갈라서 거짓을 처단한다, 버린다. 그렇게 하겠노라. 이게 신묘장구 대다라니의 내용입니다. 정말 대단한 내용 아닙니까? 정말 오늘날 불교학계는 정신 차리세요. 제발. 응? 하느님의 세상을 다시 세워야 합니다. 하느님께서 이처럼 이미 태초에 수천 년 전부터 우리 인간들을 위해서 어떻게 행동해야 되고, 그리고 결과는 어떻게 될 것까지 이렇게 우리에게 미리 알려주셨다라는 거. 이것이 바로 산스크리트로 이렇게 불경으로 해서 적어져 내려오고 있는 겁니다. 이제 이게 수천 년 만에 처음으로 하느님의 원래 말씀과 똑같이 해석을 해드리는 거예요. 지금까지 불교에서 지금까지 수천 년 동안 그 수많은 고성들도 무슨 대사들도 이렇게 해석한 사람이 없어요. 하느님의 본뜻을 제대로 해석한 사람이 없습니다. 이 다복방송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많이 공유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좀 활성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게 바로 하느님 뜻이고 하느님을 위한 길이고, 이게 바로 복 짓는 일이고 천복을 받는 길입니다.